자, 오늘은 츄워 삼국 또 새로운 이벤트 알아보려고 합니다. 알아보기 전에 현재 제 성의 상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죠. 화로 레벨 같은 경우에는 최대 레벨을 찍어놓은 상태고요. 최대 레벨은 30레벨로 본 서버 기준으로 38등, 시즌2 기준으로는 100등에 위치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웬만한 건물들도 전부 30레벨까지 찍어줬고요. 병영 같은 경우 30레벨 찍게 되면은 마지막 10레벨 병사를 훈련할 수가 있게 됩니다. 현재는 이런 상태고, 오늘 알아볼 이벤트는 새로운 이벤트거든요. 적벽 탈보. 이 이벤트 같은 경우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적벽으로 이동해서 랜덤으로 자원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이때 7척의 배에서 성공적으로 자원을 수집하면 무료로 다시 한번 자원선을 소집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이 깃발을 얻어야 되는데, 깃발 같은 경우 군자 임무에서 얻을 수가 있거든요. 1일차, 2일차부터 시작해서 최대 5일차까지 각 미션들을 클리어하면 되는데 어려운 건 없죠. 1일차 미션에는 누적 로그인, 그리고 상단 발차, 상단 약탈까지가 1일차, 2일차는 자원 채집, 그리고 연무장, 봉화대까지가 2일차입니다. 이 미션들 클리어하게 되면은 깃발을 얻어줄 수가 있죠. 그리고 누적 2일 로그인 때, 와, 이거 <laughs> 완전 멋있는데요? 내성에서는 이렇게 보이고 세계에서는 이렇게 보입니다. 효과는 병사 공격력 3%, 진해 룡걸. 일단은 요거 수령해 주면서 하게 되면 오, 이런 식으로 바뀌고 세계에서는 요렇게 바뀌게 되죠. 해서 깃발 50개 모은 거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하게 되면은 배가 들어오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요렇게 하면서 큰 성공을 이뤘습니다. 어차피 이거 랜덤이거든요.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건 없고 7번 성공적으로 발령하게 되면 무료로 또 발령을 할 수 있다라는 점. 둘, 셋, 넷, 이번에는 안 된다 하면서 보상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보상을 획득하게 되면은 요 군자 부신이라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고 군자 상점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군자 상점 알아보기 전에 군자 임무 옆에 군자 준비가 있습니다. 요 깃발을 얻는 방법이 군자 임무 말고도 또 있다라는 뜻인데요. 원보 소모, 그리고 소모 가속, 자원 채집, 패잔병 토벌, 이각군영 토벌, 봉화대 임무 완료, 요런 미션들을 통해서 또 얻어줄 수 있다라는 점. 해서 포인트를 얻게 되면 뭘 할 수 있느냐, 일단 옥토끼의 가을 요렇게 생겼거든요. 요거를 영구적으로 얻을 수도 있고, 11만 8888개, 그 다음 파천의 검, 요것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똑같죠. 11만 8888개 또는 프레임, 아니면 월계수 구름을 9,000개, 6,000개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는 전설장비 선택상자 23,888, 정로 조각, 마구 가죽, 도금 단추, 자단목, 정금, 청금석, 다이아몬드, 타곡도 그냥 희귀 재료들 다 구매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죠. 일단은 병사 공격력을 올려주는 요 스킨들을 먼저 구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하고요. 그게 부족할 경우 프레임 또는 이름표를 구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옆에 보면은 금주 축보해서 원보 충전할 때마다 보상을 또 받을 수가 있고, 그 옆에 양풍 출항령, 여길 통해서 또 추가 깃발들을 얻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꼭 요런 거 아니더라도 희귀 재료들을 진짜 많이 얻을 수가 있거든요. 때문에 이번 이벤트는 무조건 무조건 진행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한 번씩 특이한 이벤트 나오는 것 말고는 기본적으로 동일한 이벤트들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 시즌2 현재까지의 상황을 보게 되면은 마지막 7레벨 장안성을 우리 100일 서버가 점령에 성공한 상태입니다. 자, 이로써 시즌2의 목적도 달성을 했고 시즌2 이어서 시즌3를 또 이제 기다리면 될 것 같죠. 추가적으로 또 진행되는 사항이 있다면 정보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까지 살펴보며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